저의 그 도시재생의 그 가장 중점을 두는 부분은 양천구 내에서 교통 문제를 선제적으로 해결하지 않으면 도시재생, 특히 이제 재건축과 재개발이 가능하지 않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양천구 내에 교통 문제를 선 해결해야 된다. GTX의 취지가 무엇입니까? GTX는 경인 지역 주민만을 위한 노선도 아니고 서울 시민만을 위한 노선도 아닙니다. 경인 지역과 서울 지역 간 연계성을 높이고 소통을 원활하게 하는 것이 바로 그 핵심 목표입니다. 양천구는 경인로를 따라 경인 지역 서울 진입 관문에 위치한 교통 허브이자 동일 생활권 권역입니다. 이에 GTX의 양천구 유치 추진은 양천구와 경인부천 지역 간 연계성을 제고하고 교통량을 감소하고 두 지역 간 경제 활성화 등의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또한 이것이 GTX 도입의 목표이기도 합니다. 아울러 GTX의 양천구 유치는 양천 지역 내 잠재하고 있는 개발 수요에도 커다란 촉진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GTX 유치와 트램 도입을 통해 양천구 교통 문제를 선해결하고 신재생 타운법을 통한 목동 아파트의 도시재생, 주택단지를 중심으로 한 명품 빌라단지 조성과 이것이 양천 르네상스의 출발이고 대한민국 도시재생의 모범이 될 것입니다. 양천구가 시작하고 대한민국이 변화합니다. 저는 오늘 저의 기자회견을 시작으로 언론, 정부, 관련기관, 국회, 서울시와 인천시 등 모든 채널을 동원하여 GTX 양천구청역 유치 추진에 적극 나설 것을 약속드립니다.